안녕하세요. 반려동물 영양학의 진실을 파헤치는 시간 정설령 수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사람 식품에서 초가공식품처럼 가공성이 매우 높은 제품이 건강에 유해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자주 언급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죠. 사람 쪽에서 초가공식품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좀 최근에 나온 용어거든요. 그래서 이 초가공식품은 ultra processed food 이라고 해가지고 ultra processed, 가공 처리를 많이 했다는 얘기거든요. 이 용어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UN 식량농업기구에서 식품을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했어요. 첫 번째는 미가공 또는 최소 가공 식품이다 해서 자연 그대로의 어떤 식품을 얘기하는 거고, 일부 저온살균을 했거나 첨가물을 첨가하지 않았거나 집에서 조리한 그런 자연식, 강아지, 고양이로 치면은 집에서 만들어주는 집밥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공식재료라고 해가지고 자연의 어떤 그런 식품을 압착하거나 정제하거나 제분하거나 또는 가공해가지고 추출한 물질이에요. 예를 들어가지고 버터라든가 라드, 식물성 오일 같은 경우 우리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자연에 가깝고 안전하고 영양소 파괴가 없는 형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식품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미가공, 최소 가공식품에다가 이제 그 가공식재료를 포함해가지고 하는 그런 음식들이 되겠는데, 빵이나 치즈 또는 훈제 생선이라든가 원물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과일 통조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가공식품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이 세 가지 정도는. 근데 문제는 네 번째, 초가공식품. 그래서 이 초가공식품은 가정의 주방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산업적 공정을 거친 식품입니다. 산업용 첨가물이라든가 가공 정도가 심하고 어디서부터 유래됐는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식품 성분의 화학적 변형을 야기할 수가 있다. 예를 들어 탄산음료라든가 가당 시리얼 같은 거, 또는 즉석 섭취 식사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 이런 초가공식품의 목표는 원가 절감, 기호성을 굉장히 높이는 처리를 하거나 유통기한 증가, 그런 것들이죠. 여러 연구들을 보면은 비만이라든가 심혈관계 문제를 줬거나 당뇨라든가 암을 유발했거나 심지어 이제 우울증이라든가 치매 같은 거를 유발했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있거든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지만은 이 논문은 초가공식품을 사람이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는 건강 전반의 문제를 일으키더라. 그래서 2004년에 나온 논문, 그리고 2025년에 나온 논문, 이렇게 두 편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 논문은 2021년도에 나왔거든요. 심혈관계 질환을 야기하더라. 그리고 이 논문은 2025년도 출판된 건데 대장암을 유발하더라.
유방암을 유발하는 것 같더라. 우울증을 더 일으키더라. 초가공식품의 섭취량이 많을수록 치매 발생 빈도도 높아지더라. 어떻습니까? 이 연구들의 공통점은 죄다 2020년이 지난 다음에 출판된 논문들이거든요. 굉장히 최근에 나온 논문들이라는 거죠. 이 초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에 이러한 건강상의 위해를 끼칠 수 있다라는 거를 학술적으로 입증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런 노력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는 원인들을 보면은 이 논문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기호성을 너무 높이다 보니까 과식을 유발하게 되고 체내 생리학적 대사교란이 발생할 수가 있고 섬유질들이 좀 적게 들어있다 보니까 정상 미생물의 발달을 저해하는 그런 문제로도 나타날 수가 있다. 또는 과도한 첨가물, 감미료 등을 섞어서 좀 문제가 될 수도, 또는 포장재가 플라스틱이나 캔 코팅 같은 그런 포장 재질을 쓰잖아요. 이 포장 재질에서 용출된 어떤 유해 물질들, 또는 가공 과정 중에 생성되는 발암물질들, 그리고 이제 가공 과정 중에 항산화 영양소와 같이 유익한 영양 성분들이 소실되는 그런 문제, 그리고 필수 영양소의 파괴와 같은 그런 문제들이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사람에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아까 질문에서처럼 반려동물에 대해서는 그럼 과연 어떨까? 반려동물 펫 푸드에도 여러 종류가 있죠. 자연식이 있고, 또는 뭐 습식 캔 사료, 동결건조 사료도 있죠. 요즘에 반습식 사료라든가 건식 사료, 또는 뭐 oven bake 사료 등이 이제 지금 출시되어 있는 그런 사료들의 형태인 거죠. 여기서 초가공식품에 해당되는 사료라고 한다면 아마도 건사료 또는 반습식 사료가 여기 해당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의 초가공식품과 공통적으로 원가 절감을 위해 가지고 질이 떨어지는 원료를 쓸 수도 있는 것이고, 유통기한 증가를 위해서 여러 첨가물 포함이라든가 급격한 가공 처리로 수분을 완전히 그냥 많이 없애가지고 하는 그런 형태를 같이 공통적으로 겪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사람에서 초가공식품의 대표적인 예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알기 쉬운 건 인스턴트 식품이 초가공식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반려동물 식품도 인스턴트 식품하고는 약간 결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건사료인 경우에는 사람의 편리성, 원가 절감, 그리고 첨가물 포함, 사람에서의 초가공식품하고 유사한 어떤 형태라는 거죠. 그리고 굉장한 가공 처리 과정, 예를 들어 열 처리 과정을 적어도 3번 이상 하게 되거든요. 고온뿐만 아니라 고압으로도 처리를 하거든요. 이 과정 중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아까와 같이 유익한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유해한 물질이 발생하거나 일부 필수 영양소들이 소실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유해 물질들이 발생하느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이 거론되는 것이 최종 당화 산물, 그래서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s. 그래서 이 최종 당화 산물은 체내에서 잘 분해되지도 않아요. 만들어지면은. 그게 언제 만들어지느냐? 그 열 처리를 해가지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이제 만들어지는데, 산화 스트레스를 야기하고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그런 독소로 알려진 물질이에요. 그래서 실제 개와 고양이가 주로 섭취하는 건사료에 들어있는 양이 높다라고 연구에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여지는 이 논문인데, 이 논문을 보면은 상업 가공사료, 건사료죠. 거기 들어있는 최종 당화산물이 사람이 먹는 최종 당화산물 섭취량 평균보다 개의 경우는 122배, 고양이의 경우는 38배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유해물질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크릴아마이드, 전분이 풍부한 어떤 원료, 옥수수라든가 밀이라든가 콩 같은 거죠. 이 원료를 120도 이상 고온에서 가열할 때 이 전분 성분하고 다른 아미노산 성분이 반응해가지고 생성되는 물질이거든요. 건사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압출 성형 과정이라 그래가지고 extrusion이라고 하거든요. 고온 고압에서 처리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건사료를 알갱이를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전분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크릴아마이드의 발생이 좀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도 연구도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 의하면은 건사료에 함유되어 있는 아크릴아마이드의 농도가 캔사료보다 4배가 더 높았고요. 그리고 강아지의 경우 1일 섭취량이 체중 대비 인간이 섭취하는 아크릴아마이드 섭취량보다 4배 정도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신경독성이 있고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 추정 물질로 분류되어 있는 유해 물질입니다. 예를 들어 마우스 실험에서는 신경변성이라든가 생식기 종양을 유발하는 것으로 연구가 되어 있는 유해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유해 물질로 거론되는 것이 HCA라고 해가지고 heterocyclic amine, 이게 이제 육류에 포함된 크레아틴이라는 성분이 이 아미노산과 함께 고온에서 반응해가지고 생성되는 화합물이거든요. 여러 연구들을 보면은 건사료를 섭취한 강아지예요. 털에서 heterocyclic amin의 농도가 굉장히 고농도로 검출됐다라는 것이 확인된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의 경우 바싹 익힌 고기, 이런 이제 건사료 같은 경우에는 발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대상으로 이게 수행된 연구들을 좀 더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여지는 이 논문은 스코티시 테리어라는 품종을 대상으로 한 연구이고, 이 스코티시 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으로 TCC, 그래서 이제 TCC, 방방암이거든요. 이행상피 세포암이라고도 하고, 이 스코티시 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 암을 좀 더 잘 유발하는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품종을 대상으로 한 역학조사 연구인데, 건사료를 주는 경우하고 건사료에다가 채소류를 섞어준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당근, 고구마, 호박, 케일, 청경채, 야채류들을 좀 많이 섞어준 경우를 비교해가지고 어느 그룹에서 방광암이 좀 더 잘 발생했는지 본 연구거든요. 결과적으로 건사료만 주는 경우가 방광암을 좀 더 잘 발생시켰습니다. 이 논문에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건사료에다가 여러 야채류, 그러니까 자연식이죠. 그거를 좀 토핑해주거나 섞어줬을 때 방광암 발생 비율이 최소 70%에서 90%까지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얘기하는 거는 당근, 고구마, 호박, 시금치, 상추, 케일, 청경채를 얘기했지만은 그거 외에 다른 채소류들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섞어줌으로써 이제 암 발생과 같은 그런 문제들을 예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또 나오는 논문은 2025년도에 발표된 논문이에요. 이 논문에서는 강아지를 건사료 급여군하고 생식사료 급여군으로 나눠가지고 5개월을 급여를 합니다. 그 이후 혈액을 채취해서 여러 가지 이제 수치들을 확인한 거죠. 결과적으로 건사료를 급여한 경우에는 당화혈색소가 유의적으로 증가했고요. 그러니까 고지혈증이죠. 이런 그 문제를 야기하는 게 중성지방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염증성 사이토카인도 증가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논문은 그 분변량을 측정한 논문인데, 건식사료를 급여하다가 자연식으로 넘어가신 분들 다시는 건식사료로 안 돌아오려고 하시죠. 그 이유가 변량이 굉장히 줄어들고 변냄새가 안 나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 개 채취, 개냄새라고 하죠. 그런 냄새들도 많이 줄어든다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분변량이 얼마나 줄었느냐, 이거를 밝힌 논문인데, 분변량이 줄어드는 건 소화율 차이로 줄어드는 거죠. 소화가 잘 안 됐기 때문에 변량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소화율 차이로 인해 가지고 생식 또는 화식, 자연식을 급여했을 때 분변량이 건사료 대비 최대 50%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냄새도 줄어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 이외에도 초가공 식품에 해당되는 건사료인 경우에는 영양소 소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양소들이 얼마나 파괴되는가, 우리가 좀 중시해야 될 영양소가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영양소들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오메가3 지방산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 오메가3 지방산 펫 푸드에 넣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산소와 만나거나 고온에 어느 정도 유통이 되거나 하면은 스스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메가3 지방산은 항염작용과 항산화 작용이 있죠. 그래서 굉장히 건강에 유익한 역할을 해주는데, 이게 많이 줄어들어도 어느 정도 남아있으니까 괜찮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줄어드는 만큼 유해물질로 변환되기 때문에 그래요. 오메가3를 100을 넣었다고 가정을 합니다. 가공 과정에서 50이 줄어들어요. 그럼 50이 남아있겠죠. 그럼 그 줄어든 50이 다른 걸로 변환됐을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과산화물과 같은 이제 발암물질로 변환이 된다라는 거죠. 그 과산화물에는 알데하이드라든가 hydroperoxide 같은 그런 물질들이 많이 얘기가 되고 있고 유해한 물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게 유통 과정뿐만 아니라 가공 과정에서도 많이 소실되고 이런 물질들이 발생을 한다. 건사료 같은 경우에는 extrusion 방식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고온 고압에서 음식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압출된 직후에 알갱이처럼 나오는데 여기에 수분 함량이 한 20-30% 들어있어요. 근데 건사료 형태로 유통을 하려면 수분 함량을 10% 수준까지 줄여야 되거든요. 이 건조기로 들어가가지고 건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도 오메가3가 굉장히 많이 소실된다라는 거죠. 건조기에는 대량의 뜨거운 공기, 이게 한 120도에서 한 180도 정도 돼요. 이게 키블 사이로 통과하면서 산소를 공급해 줍니다. 이 오메가3가 줄어드는 이유는 산소와 맞닥뜨려 가지고 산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굉장히 이제 산화 속도를 진행을 시키는 거죠. 고온에다가 산소가 굉장히 많이 유입되는 거니까. 어떤 연구에 따르면은 건조 온도가 뭐 예를 들어 160도를 초과할 경우에는 이런 오메가3뿐만 아니라 다른 뭐 리놀렌산, 오메가6 지방산 역시도 이제 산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 중에 뭐 라이신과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많이 이제 줄어든다라는 연구도 있고, 영양소 소실과 함께 어떤 유해물질의 생성을 야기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여지는 또 논문은 알갱이가 사료마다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어떤 알갱이는 조그만하고 어떤 알갱이는 좀 크고, 이 작은 알갱이 같은 경우에 어떤 그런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알갱이가 큰 경우에서보다 열 전달도 빠르고 그리고 단위 질량당 표면적이 넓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일한 건조 조건에서도 지방산화 또는 영양소 파괴가 더 심각하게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의 경우 결과적으로 소형견용 사료를 제조할 경우에는 오메가3 보존에 좀 더 신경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 처리뿐만 아니라 가공이 다 끝나고 포장이 돼서 유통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유통기간에서도 이러한 유익한 영양소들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여기 논문이 또 나오는데, 이 연구에서는 12개월 동안 이 건식 사료를 보관했을 때 오메가3 지방산이 적게는 13%, 많게는 50%까지 소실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보관될수록 그리고 이제 산화 정도가 심했다라는 거죠. 오메가3를 좀 적게 소실되는 그런 것들은 좀 프리미엄급 펫 푸드에 해당이 됐고, 예를 들어 일부 유럽산 펫 푸드들 같은 경우에는 진공 코팅 방식을 사용하는 펫 푸드도 있거든요. 건조 과정이 다 끝난 다음에 마지막에 오메가3 지방산을 코팅해 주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이제 오메가3 지방산의 파괴가 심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건식 사료 말고 뭐 레토르트 방식 캔사료가 뭐 대표적인 거죠. 이 경우에는 이제 공기가 유입되는 형태가 아니잖아요. 이게 밀봉된 상태에서 가열하니까 뭐 이 경우에는 산소가 유입되지 않으니까는 고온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메가3 산화가 좀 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건식 사료가 좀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오메가3 지방산 이외에도 항산화 물질, 여러 가지 기능성 성분들이 가공 과정 중에 파괴가 됩니다. 2024년도에 나온 이 논문은 비타민 A의 경우 30에서 40%까지 소실됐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은 2020년도에 나온 논문이거든요. 건사료를 만들 때 전체적인 비타민 소실률이 34%에서 50%, 그러니까 반 가까이 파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논문은 2009년도에 나온 논문인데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인 비타민 E가 대부분의 경우에서 50%까지 소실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타민 C는 굉장히 심각해가지고 90%까지 다 소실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항산화 역할을 하는 비타민들이 가공 과정에서 다 소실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2022년도 논문, 눈 건강과 관련된 영양소인데 루테인, 이게 가공 과정에서 거의 뭐 소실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논문은 2021년도 논문인데 항산화 영양소 중에 플라보노이드류가 굉장히 많은데 extrusion 방식, 그러니까 건사료 만드는 방식에 의해 가지고 소실됐습니다. 얼마나 소실됐느냐? 87%가 소실됐어요. 거의 다 소실된 거죠. 이런 식으로 체내 유익한 역할을 하는 항산화 물질들이 다 소실된다라는 거죠. 내가 어쩔 수 없이 건사료를 급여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특히나 이제 노령성 질환이 있거나 노령견이거나 하는 경우에는 항산화 영양소를 반드시 따로 급여해 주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사료에 아무리 넣어줘도 가공 과정 중에 소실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참고로 유통되는 포장재 형태를 보면은 투명 포장을 하잖아요. 내용물이 보이게끔 해야지 좀 더 구매 유도를 할 수 있으니까. 사실 권고되지 않는 포장 형태예요. 여기 이 논문은 2021년도에 나온 논문이거든요. 예를 들어 뭐 리보플라빈, 코엔자임 Q10과 같은 항산화 물질 또는 카로티노이드류들, 이것들이 그 투명 포장이니까 빛이 들어오죠. 광분해라고 해서 빛이 분해한다. 이런 것들이 좀 촉진되더라라는 논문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음식물이 만들어졌으면 보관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 논문 2015년도에 나온 논문인데 창고에 보관된 온도가 다양할 거 아니에요. 20도에서 보관한 경우보다 30도에서 보관한 경우에 항산화 영양소의 소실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졌다고 합니다. 뭐 가공 과정에서도 많이 파괴됐겠지만은 유통 과정에서도 파괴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건사료 주시는 경우면은 진짜 주셔야 되고요. 영양제 효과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효과 없는 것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효과 있는 영양제도 있고요. 효과에 대한 연구 논문이 10,000개도 넘습니다. 굉장히 많은 연구 결과들이 영양제들 역시도 여러 건강에 유익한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물론 효과 없다라는 논문들도 있어요. 하지만은 잘만 해준다라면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파괴가 안 돼야 되고 보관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어떤 가공 과정 또는 내가 집에서 만들어 주더라도 열 처리를 하는 게 좀 무섭잖아요. 그렇게 하면 여러 가지 유익한 영양소들이 파괴되니까 이런 게 좀 두렵잖아요. 그래서 가공 방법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물에다가 끓이는 경우도 있겠고 찌는 경우도 있겠고 오븐 bake 하는 경우, 건조시키는 방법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전자레인지로 익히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좀 파괴를 많이 유발시킨 거는 아까 이제 extruding 방식, 그게 제일 많은 파괴를 유발했고 고온 고압이다 보니까 물에 오랫동안 끓이는 방식, 이것도 좀 영양소 파괴가 많이 진행이 됐고요. 찌거나 또는 오븐 bake하는 경우, 또는 낮은 온도로 건조하는 방식은 비교적 좀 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감안하셔가지고 혹시나 내가 집에서 음식물을 만들어 줄 때는 이렇게 열 처리가 아주 강하게 좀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이 열 처리 가공 과정에 의해 가지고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유해물질이 생성되는 것 이외에 영양소의 흡수와 관련된 연구도 있거든요. 좀 오래된 연구기도 한데 이제 고양이 대상 연구인데 92년도 논문이거든요. 초가공식품 형태 이제 건사료 급여할 때 일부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된다라고 결론 지은 논문이에요. 그 영양소가 뭐냐? 고양이 논문이잖아요. 타우린입니다. 타우린이 자연식을 섭취한 경우보다 건사료를 섭취한 고양이에서 이걸 같은 양을 먹더라도 체내에서 흡수되는 양이 건사료는 좀 덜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식이 좀 더 잘 흡수가 되더라라고 얘기하는 그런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에서 초가공식품은 여러 가지 건강의 위해성을 나타낸다라는 여러 학술적 근거들이 있죠. 그리고 반려동물용 건사료가 대표적인 건데, 초가공식품의 경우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유해물질의 발생이라든가 필요한 영양소들의 소실이라든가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항산화 영양소는 굉장히 고가예요. 그러다 보니까 펫푸드에 뭐 90% 가까이 파괴가 되는데 그럼 10배를 더 집어넣을 겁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건사료 같은 경우에 정말로 인간의 편리성, 유통성, 경제성에 좀 더 주안점을 둔 최소한 정도의 건강 유지를 위한 식품이다라고 이해하는 게 최근에 트렌드다라는 거죠. 물론 그 건사료를 만들 때 미생물의 사멸과 같이 이제 병원성 미생물들이 없어지게끔 해서 위생적으로 하는 그런 장점들이 있겠지만은 그보다 이제 영양학적인 장점들은 별로 없다라는 겁니다. 흡수율도 떨어지고 각종 영양소의 파괴도 유발되고 심각한 경우 유해물질의 생성을 유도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런 건사료보다는 자연식을 좀 혼합급여를 하시든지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집에서 좀 만들어 가지고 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영양제 같이 항산화 영양제라든가 오메가3 같은 경우도 좀 별도로 제공을 해주는 그런 형태의 어떤 그런 보조적으로 도와주는 방법들이 강아지, 고양이 건강에 훨씬 더 도움을 준다라는 거죠. 옛말에 그 말 못하는 짐승 괴롭히지 말라는 말도 있잖아요. 말 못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한테 좀 더 좋은 거를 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